안녕하세요. 예꼴티비 퍼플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집 그리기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자, 일단 어, 우리 친구들이 그리는 집을 한번 선생님이 <laughs> 그려볼게요. 어, 자, 이런 집 정말 많이 그리죠? <laughs> 그리고 여기에 뭐 이렇게 성의 있게 문을 달아주는 친구도 있고요. 또 여기 뭐 줄무늬를 해주거나 기와장 같은 무늬를 해주는 친구도 있고요. 그런데 친구들 동네에서 이렇게 생긴 집 본 적 있나요? 저는 손 <laughs> 본 적이 없어요. 어, 옛날에도 이런 집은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이런 집 어디서 봤을까요? <laughs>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선생님들, 어, 어린아이들한테 집 그리기 요렇게 많이 가르쳐 주셨죠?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이렇게 생긴 집 보셨어요? 어, 네, 이렇게 사람의 <laughs> 고정관념이라는 게 아주 무섭답니다. 음, 이런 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머릿속에는 집이라고 하면 삼각 지붕에 네모난 집, 그리고, 어, 창문, 문, 이렇게 아예 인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가르쳐주면 나의 고정관념이 아이한테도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료를 <laughs> 보고 관찰하고 토론하고 의논하고 자기 의견을 얘기하고 실물을 볼 수 있다면 더 좋겠죠. 그런데 이제 좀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실물을 보는 게 가장 관찰해서 자기 것을 흡수하기가 어렵고, 두 번째, 또 사진을 보면 조금 더 나아요. 그런데, 어, 역시 어려운 건 마찬가지죠. 근데 뭐 초등학교 중간 학년 이상부터는 사진 자료가 아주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그림을 봤을 때 아이들이 따라하기 가장 쉽죠. 그런데 그림을 그릴 때 요렇게 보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른들의 고정관념 속에 있는 이런 그림들을 아이들한테 그냥 전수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아이들은 우리들보다 나아야 되겠죠? 어, 제가 이 부분 모든 <laughs> 전국에 계시는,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어머님들, 아버님들한테 정말 질문하고 싶었어요. 자, 뭐 교과서에도 그렇고 동화책에도 그렇고 어떤 이렇게 심플한 일러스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기는 하는데요. 우리 이제 요런 집에서 좀 벗어나 볼까요? 요즘 우리가 많이 살고 있는 집들은 보통 아파트죠. 아파트, 빌라, 그리고 단독주택, 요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아파트 사진 먼저 한번 보실까요? 어떤가요?
<laughs> 이렇게 생겼나요? <laughs> 아니면 이런 것들이 막 모여 있나요? 자, 아파트에도 맨 위에 이렇게 세모 지붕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답니다. 자, 아파트들은 아까 사진에서 보셨듯이 자, 거의 똑같은 높이로 있는 경우도 많고, 조금 다르면 이런 높이의 다름이 있고, 어, 위에 이런 것 정도가 튀어나온 게 특색일 수 있고, 요즘에는 아파트 옆에가 이렇게 뭐가 달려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뭐 복도의 창문이 이렇게 작게 보이고 집의 창문이 크게 보인다든지, 자, 이렇게 쭉 창문들이 있는 모습. 자, 이게 보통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우리의 집이죠. <laughs> 자, 집이라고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고정관념 속의 집보다는 자, 다양한 표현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또, 어, 빌라도 거의 똑같은 형태죠. 빌라는 지금 아까 선생님이 그려준 것보다 이렇게 좀 낮게, 낮게 그리고 뭐 입체로 이제 그려주는 거를 생각하는 친구들은 자, 여기에서 뭔가 입체적으로 그려주고, 뭐 빌라는 빌라만의 특색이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이런 네모 모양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단독주택. 자, 단독주택 사진 한번 보실까요? 단독주택도 이렇게 생긴 집이 <laughs> 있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옆에 좀 경사가 진 지붕. 자, 요 정도의 조금 입체적으로 표현해보면 이런 주택도 있겠죠. 자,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사진 같은 거 관찰하면 이렇게 그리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런데 사진 보여주지 않고 집을 그리라고 하면, 어, 이런 황당한 <laughs> 일이 생기죠. 자, 이렇게 이제 고학년들은 뭐 문도 그리고 뭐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어, 옆에 있는 울타리도 그리고 하는데, 자, 스머프 마을도 아니고 우리가 다 이런 집에 살면서 뭐 울타리 치고 나무 있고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죠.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집, 건축물, 그다음에 빌라, 아파트 이런 것들을 사진을 자세하게 관찰하고 또 이야기 나누고, 실상 우리가 맨날 보는 것들이에요. 우리 유치원도 요렇게 뾰족 지붕 아니면, 어, 버섯 지붕으로 생긴 데는 잘 없어요. 유치원도 거의 다 네모나죠. 자, 이런 네모난, 어, 공간이 많은 우리가 도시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아주 많을 텐데요. 어, 이런 친구들이 지나가면서 늘 이런 거를 봐놓고 그림 그릴 때는 고정관념 속에 있는 집을 꺼내서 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이렇게 상상해서 그리는 게 물론 나쁜 거는 아니지만 사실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관찰하게 해주는 거, 이렇게 눈을 트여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이건 상상이에요 하고 그린 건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 좀 사실적인 집을 그려볼까? 너네 집 어떻게 생겼니? 너 어디에 사니? 하는데 어, 요렇게 그린다면 <laughs> 이거는 허구죠. <laughs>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평소에도 어, 그냥 모르고 무, 그냥 무의식 중에 이렇게 그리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사람이 놀고 있는 배경에 항상 등장하고 있는 집, 나무, 산 이런 것들이 얼마나 우리의 고정관념 속에 있는 것들이 튀어나온 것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집 그리기 선생님 설명 재밌게 들으셨나요? 집에서 한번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서 한번 그려보시고 놀이터에서 아파트를 바라보면서 한번 그려보시고 이런 시간도 어, 친구들이 부모님과 함께 가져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영상 참고하셔서 항상 사진이나 어떤 실물의 어, 이런 형태를 관찰하는 방법을 항상 강조해 주시고 관찰력을 키워주세요. 모든 부분이 더 아이가 빨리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 선생님 다음에는 나무, 나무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다음 시간 또 나무 그리기로 만날게요. 오늘도 예꼴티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예술적인 하루 보내세요. 안녕.